안녕하세요. 광수엄마입니다. 떡국 500g, 양지 넉넉히 450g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집 나갔던 입맛 떡국으로 맛나게 끓여볼게요. 양지 핏물을 빼기 위해 따뜻한 물을 부어주고 설탕 2수저예요. 설탕을 넣게 되면 핏물이 잘 빠지더라고요. 설탕을 녹여볼 건데요. 넉넉히 준비한 양지 450g을 넣고 30분 정도 이렇게 놔둘 거예요. 30분 후에 다시 찾아뵐게요. 뜨거운 물에 30-40분 정도 핏물을 뺐는데요. 통마늘 130g, 35개를 넣어주고요. 양파 1개 220g 준비했어요. 생강은 미리 썰어서 준비했는데요. 15g을 넣어주고 무 35g을 넣고 청양고추 6개 넣어주고요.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 넣어드세요. 국멸치 50g 13마리를 넣어주고 통후추 2수저 16g을 준비해주고요. 대파 한 대 넣고 웍에 물 6리터를 부어주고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육수팩을 넣어주고요. 양지는 키친타올에 물기를 제거했는데요. 국간장 3수저예요. 굵은 소금 1수저 넣어주고요. 중불에서 50분 정도 끓여줄 거예요. 떡국 육수 중불에서 50분 정도 끓였는데요. 떡국 육수는 넉넉히 끓였어요.
채반에 떡국 500g을 부어주고요. 물을 부어 떡국을 한번 헹궈줄 거예요. 달걀 2개를 준비해주고 달걀을 풀어볼 건데요. 달구어진 팬에 식용유 약간만 넣고 중불과 약불로 줄여 풀어놓은 계란물을 붓고 얇게 지단을 지져줄 거예요. 달걀 지단 썰어 볼 건데요. 약간 넓게 썰어서 준비해 놓고요. 약간 굵게 썰어줄 거예요. 남겨두었던 달걀 지단은 얇게 썰어서 준비해주고 쪽파 반대 정도 준비해주고 송송송 썰어서 준비해 놓고요.
양지는 잘게 뜯어 준비해주고, 양지 아니어도 사태 국거리용으로도 맛있게 먹을 수가 있는데요. 손질한 양지머리를 넣어주고요. 다진 마늘 1수저 반을 넣고 굵은 소금 듬뿍 반 수저예요. 참기름 1수저예요. 후추 약간만 넣어주고요. 조물조물 버무려 볼 건데요. 냄비에 끓인 육수 1리터를 부어주고요. 준비한 떡국을 넣고 떡국이 하나 둘 떠오를 때까지 끓여 볼 건데요. 떡국이 떠오르기 시작하면 양지머리를 넣어주고요. 양지머리는 취향에 따라 넣어 드세요. 준비한 대파도 넣어주고 잘게 썰어두었던 계란치짐도 넣고 간은 입맛에 따라 굵은 소금으로 감미해주세요. 중불과 약불에서 한 소끔 끓여줄 거예요. 중불과 약불에서 한 소끔 끓였는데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떡국떡 끓여봤어요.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떡국 끓여봤어요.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